자, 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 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십이월 칠일 오후 한 시 오십팔 분을 넘어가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연말 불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보라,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의 하이파이까지 보유 중인 모든 종목 수익 중에 있습니다. 다들 연말 산타랠리 상승장 준비는 잘 되고 계신가요? 연구소 무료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서 급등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공유해드리며 이런 수익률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같이 급등하는 시장에서 여전히 수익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상승 코인 타점들 함께 잡아보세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계좌가 달라지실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카이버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장담컨대 이번 연말 엄청난 폭등 수혜를 보게 될 코인입니다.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이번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상승 parallel 채널을 그려드렸습니다. 보시면 구월 십이일을 시작으로 꾸준하게 채널의 상방과 하방을 번갈아 터치하면서 꾸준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셔야 할 건 제가 최근 영상들에서도 이러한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코인들의 상승 단서를 수차례 잡아드렸고 단 한 종목도 예외 없이 전부 급등 보여주었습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우선 상승 parallel 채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지속적으로 올려준과 동시에 채널 내에서 상하방을 반복적으로 터치하면서 추세를 이어가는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보통은 상승 채널이 형성되면 하방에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고 상방에서 매도하는 것을 반복하여 단기 수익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게 정석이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현재 자리는 채널 하단부에 위치해 있으면서 미리 그어드린 구백팔십 원의 지지선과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게 바로 거래량입니다. 채널이 형성된 후로 상승할 때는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온 반면에 하락할 때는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는 가짜 하락이라는 겁니다. 결국엔 카이버 네트워크도 세력들의 손길이 닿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과거 패턴대로 여기서 높은 확률로 채널 하단부와 매물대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준다면 최소한 채널 상단부인 천삼백 원대까지는 단기 수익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 쌓여있는 거래량도 합세하여 채널 상단부 돌파까지 하게 된다면 최근 강력한 폭등을 해주었던 팔월 이일의 고점인 천오백 원대 라인도 거뜬하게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연구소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근거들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을 함께 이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연말 불장도 이미 시작되었고 변동성도 큰 시장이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수에 나서는 건 자살행위와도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상승 코인들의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딱 일주일만 지켜보셔도 지금 보시는 이 폭발적인 수익률 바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